대행사에서 할아버지 왕 회장은 노골적인 머슴이라는 비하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그러나 그의 살아온 삶을 보면 그가 왜 신분 신봉자가 되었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강근철에겐 살아남은 자가 성공한 자입니다. 그는 이북의 부잣집 도련님이었지만 북한이 공산주의로 이념체제가 바뀌면서 부자들은 인민의 피를 빨아먹는 타도해야 할 공적이 되었고 하루아침에 자신에게 굽신대던 종들이 인민의 이름으로 일어나 죽창 들고 덤벼들고 그들에게 재산을 빼앗겼습니다. 그는 살기 위해 월남했고 복수의 기회가 열렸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 땅을 다시 돌려받아야겠다 결심한 그는 다시는 머슴들이 죽창 들고 쳐다도 보지 못할 존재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사업해서 재벌이 됐고 내 재산을, 내 회사를 아들 강용호가 더 키워야 하는데 저놈은 물렁합니다. 이대로 두면 내가 죽은 이후 BC그룹은 무너진다고 생각합니다. 강용호가 무너지는 꼴을 보니 강한수, 강한 나는 더 강하게 키워 극한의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인간으로 키우려 하려던 중 자신과 닮은 고아인이라는 머슴이 보이는데요. 저건 내 손자 손녀라고 고개 숙이지 않고 비굴하게 아부하고 꼬리 흔들지 않습니다. 손자 손녀를 강하게 키울 스파링 파트너로 딱이라고 점찍고 이제 스트레스 테스트 시작인데 세상 순한 용호가 제 자식 마음 다치니까 덤빕니다. 왕회장 강근철과 회장 강용호의 갈등이 시작되는데요. 두 사람은 가치관이 너무 확연하게 다릅니다. 강용호 회장은 BC그룹에서 딸 강한나만큼은 그녀가 원하는 사랑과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나 왕 회장은 용호가 모르는 게 있는데 이건 내 아들과 딸의 문제가 아니고 내가 이룩한 BC그룹 존망의 문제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싫으면 나가라. 용호 너도 내 아들이기 이전에 내가 만든 회사에서 돈 받아서 먹고 살고 있으니 내 머슴이다라고 말하며 강용호는 아버지와 갈등하게 되고 회장 자리를 내놓고 내려올 듯합니다. 신분 신봉자 왕 회장의 눈에 든 것은 고아인에게 최강의 스트레스인데요. 피하는 게 적성에 안 맞는 고아인은 과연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또 그 손녀딸 강한 나는 이 신분 신봉자 할아버지의 압제에서 벗어나 머슴 박영호와의 사랑을 맺을 수 있을까도 앞으로 드라마 전개에 또 다른 관전 포인트입니다. 어쨌거나 아무래도 나는 도망치지 않아 라 외치는 고아인은 나를 왜 바꿔 세상이 바뀌면 되지. 나는 강한나의 손을 잡을 것 같습니다. 견고한 왕회장이라는 성벽을 깨뜨려야 한다는 서로의 목표가 같습니다.
니들은 돈이 있지만 나는 능력이 있어 라는 고아인의 말은 그렇게 아나무인 우원그룹 외동딸 김서정도 침묵시켰습니다. 가려운 곳 긁어주는 을들만큼은 값도 떠받들 필요가 있고 앞으로의 세상은 그러한 능력 있는 자들이 다음 시대의 주인공들이니까요. 대행사에서는 고아인과 강한나 두 사람은 기득권자들의 구태의연한 고정관념을 어떻게 깨부수는가가 시청자들에게 통쾌함을 선사할 듯한데요. 극이 절정으로 다다른 만큼 인물들 간의 갈등도 더욱 심화되고 커질 것입니다.